앤트맨과 와스프, 월트 디즈니 컴퍼니 코리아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조재영 기자. 는 마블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가 개봉 구 일째 흥행 선두를 달리고 있다. 십삼 일 영화진흥위원회 영화관 입장권 통합전산망에 따르면 지난 사 일 개봉한 앤트맨과 와스프는 전날 십삼만 오천삼백삼십팔 명을 동원하며 박스오피스 일 위를 지켰다. 누적 관객 수는 삼백삼십이만 천구백십팔 명이다. 매출액 점유율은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흥행 기세는 다소 꺾였지만 이번 주말까지 뒷심을 유지하며 선두 자리를 지킬 것으로 보인다. 스카이스크래퍼, 유피아이 코리아 제공, 할리우드 고공 액션, 스카이스크래퍼는 칠만 천삼백팔십삼 명을 불러 모으며 이 위에 올랐다. 테러범의 음모로 불이 난 세계 최고층 빌딩에서 가족을 구하려 사투를 벌이는 한 가장의 이야기다. 근육질 스타 드웨인 존슨이 초고층 건물에서 펼치는 아찔한 액션이 스릴과 볼거리를 제공한다. 삼 위에 오른 박훈정 감독의 마녀는 전날 육만 천일십 명을 추가해 총관객 수는 이백팔만 구천오백팔십삼 명으로 늘었다. 박정민 김고은 주연의 변산은 일만 육천십삼 명을 불러들이며 사 위를 기록했다. 지금까지 삼십칠만 사천육백구십육 명이 이 영화를 관람했다. 탐정, 리턴즈 오 위와 허스토리 칠 위, 미드나잇 선 팔 위 등도 순위권에 들며 꾸준히 관객을 불러들이고 있다. 킬링 디어 오드 제공, 요르고스 란티모스 감독의 신작 킬링 디어는 개봉과 함께 육 위로 출발했다. 어느 날 접근해온 열여섯 살 소년으로 인해 극한의 딜레마에 빠지는 한 가족의 이야기를 그린 작품. 콜린 페럴, 니콜 키드먼 등 명배우들의 연기를 볼 수 있다. 일본의 라이징 스타 사카구치 겐타로가 주연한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 십 위 도 주말 관객을 맞을 채비를 하고 있다. 영화감독 지망생 켄지가 스크린 밖으로 튀어나온 흑백 고전 영화 속 주인공 미유키 공주와 시공간을 뛰어넘는 사랑을 나누는 판타지 로맨스다. 오늘 밤 로맨스 극장에서 디스테이션 제공 퓨전지 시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삼 일 아홉 시 사십삼 분 송고.